오늘 이 본문 이야기는 대략 아시죠? 우리 어제까지 이어진 본문에서 유다가 자기 며느리, 큰 며느리 다말에게 아이 없이 죽은 그 자기 <clears throat> 아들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이제 그 당시에 익숙했던 것 같은 소위 형사 취수, 그 동생이 형수에게 들어가 형의 씨를 낳아주는 그런 제도를 따라서 이제 하였는데, 둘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죽었고, 첫째도 죽고 둘째도 죽고, 그래서 셋째도 죽을까봐 셋째가 장성하면 허락하겠다라고 했지만 셋째가 장성한 다음에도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는 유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는 이 유다가 그 며느리 다말이 있는 친정집 근처에 방문했을 때 다말이 창녀로 분장하고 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해서 자식을 갖게 되었다. 뭐 이제 그 얘기죠. 굉장히 자극적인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지를 우리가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지난 목요일부터 야곱의 넷째 아들이죠, 유다가 이제 점점 부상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난 목요일 날 마지막 부분이 이제 요셉을 팔아넘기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이제 유다가 형제들을 설득해서 역할을 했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유다와 관련된 썩 이제 유쾌하지 않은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난 목요일부터 간단하게 좀 이렇게 훑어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들에게. 뭐냐면 유다가 이제 부각되는데 어떤 면이 부각되는가 하는 것이죠. 유다의 어떤 면이 부각되는가. 유다가 요셉을 팔아넘겼는데 <clears throat> 결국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하게 하였습니까? 저는 이제 지난 목요일 큐티하면서 이런 질문을 썼어요. 유다의 동생을 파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유다의 행동은 형제들의 살해 위협에서 동생 요셉을 지킨 것인가? 아니면 형제들과 요셉이 화해할 수 있는 기회를 영원토록 없애버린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됐어요. 유다의 그 행동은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건가? 요셉을 살린 건가? 화해의 기회를 영원토록 소멸시킨 건가? 뭐 이제 이렇게 질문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미 결과를 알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결과에 비추어 본다면 요셉의 행위는 분명히 유다의 행위는 분명히 동생 요셉을 살린 행위죠. 왜냐하면 결국 요셉은 애굽으로 가서 살았고, 그리고 나중에 우여곡절 끝에 형제들과 화해하게 되잖아요. 이제 해피엔딩이죠. 그렇다면 유다의 행위는 정당하고 존귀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는가? 이렇게 이제 질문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지난 주간에 우리 그 양순홍 목사님이랑 교회 개척, 복음적 교회 개척 세미나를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풀로 이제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거기를 갔다 왔어요. 이제 앞으로 이제 양 목사님 개척을 준비해야 돼서. 근데 제 마음 속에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너무나 주옥 같은 강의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 마음속에 들어온 게 이거였어요. 목사가 설교 준비를 제대로 안 했어요. 그래서 주일날 설교를 죽 썼어요. 그래서 회개합니다. 근데 그 다음 주에도 이렇게 좀 애를 써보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설교 준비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주일날 죽쓸 줄 알았는데 희한하게 성령의 거룩한 은혜로 은혜가 넘쳤어요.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죄의 죄됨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죄의 결과에 대해서 회개해요, 항상. 그래서 결과가 좋으면 아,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 주신 거야 하고 넘어가요. 근데 사실 우리가 회개는 내가 성실하지 않은 목사로서 온전하게 성실하게 메시지 준비를 안 한 거에 대해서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결과가 하나님의 은혜로 좋았으면 회개하지 않는 거죠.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다 주님이 사용하시는 거고, 참 맞아요. 그건 주님의 영광이지. 나는 회개할 거는 회개해야죠. 예, 이제 그 부분이 마음에 굉장히 많이 와닿았어요. 그래서 아, 그렇다 이런 생각 하게 됐죠. 영광스러운 결과는 주님께 돌아갈 몫이지 나의 잘못이 다 해결됐다는 게 아니거든요. 유다가 동생을 팔았기 때문에 결국 야, 내가 너 팔아가지고 너 거기서 총리 돼가지고 다 화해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유다는 잘못한 거예요. 유다는 잔인하게도 살해의 위협에서 건졌는지 모르겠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말할 수 없어요. 그 정도의 설득력이면, 형제들을 그 정도로 설득할 수 있는 주도성을 가졌다면 다르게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팔아넘겼다는 것은 유다도 동생이 미운 거죠. 유다도 요셉이 싫은 거죠. 그래서 그 정도 선에서 한 거지 그게 잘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좀 늘 생각을 좀 깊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과가 아무리 좋았어도 내가 잘못한 행위에 대해서는 회개할 수 있는 게 성숙함이죠. 그게 그리스도인이죠. 그런 의미에서 결과가 좋았다고 해서 유다의 행위가 정당화될 수는 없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가룟 유다가 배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됐고 그에 따라 구원이 이루어졌다. 이런 시선은 부당한 거죠. 가룟 유다의 배신을 그렇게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은 그냥 배신이에요. 배신. 가룟 유다가 배신하지 않았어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유다 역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 역시 가룟 유다가 자기 스승을 팔아넘겼듯이 자기 동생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넘겼어요.
똑같이 이름도 똑같이 유다고 이름도 똑같이 팔아넘긴 자죠. 뭔가 느낌이 있어요, 우리에게. 어떤 악한 일이죠. 유다는 자기 동생을 팔아넘긴 구약의 가룟 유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제 본문을 보면 또 유다가 굉장히 주도적이죠. 얼마나 주도적입니까? 가나안 여인을 보고 자기에게로 데려오고, 자기가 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에게로 데려오고 그 여인과 동거하고 내리 아들 셋을 낳고 아들들이 자라자 큰 아들을 위해서 며느리를 자기가 데려와요. 자기가 며느리를 데려와서 결혼시키고 큰 아들이 죽자 둘째 아들에게 너 형수한테 들어가서 형의 씨를 낳아줘. 그래서 둘째 아들을 주도하고 둘째 아들도 죽자 며느리에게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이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결국은 거짓말이 되는, 이제 나중에 약속 지킬 테니까 가 있어. 그리고 떠나보내죠. 이 모든 일을 유다가 혼자서 다 처리해요. 그러니까 어제 본문에서 굉장히 중심적으로 나오는 게 유다의 주도성이죠. 주도성. 그는 완전히 주도적이고 또 모든 결정의 중심에 딱 서 있어요, 유다가. 요셉을 팔아버릴 때도 형제들 사이에서 매우 강한 설득력으로 주도했던 유다였는데 오늘 본문에, 어제 본문에서는 굉장히 주도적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어요, 모든 상황을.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주도성이라고 하는 건 뭐죠? 주도성? 자신의 어떤 말이나 시도가 특정한 상황에서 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거죠. 내 말이 통하고 내 행동이 통하고 나의 어떤 행동들이 사람들에게 먹히고 통해요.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생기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게 주도성이죠. 굉장히 주도적이 되는 것이죠. 사람이 주도적일 수 없을 때는 언제요? 하는 것마다 안 돼. 주도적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가 어떤 때는 복이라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주도성, 이런 자신감은 결국 뭐예요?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의 선택을 확신하는 오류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신감은 자기가 신뢰하는 자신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연약하고 초라한가, 또 석연치 않은가 하는 것을 모를 때 나오는 근거 없는 확신이죠. 예. 자신감은 내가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인데, 내가 신뢰하는 내가 얼마나 초라하고 무기력한지를 모르는 데서 나오는 무지함이죠. 바로 그 자신감과 주도성이 유다의 가장 큰 특징이면서 가장 큰 결함이고, 그렇게 유다가 자신 있게 행동하면 할수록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해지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유다의 주도성이 갖게 되는 어떤 복잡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그렇지만 그 복잡함을 뚫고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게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시간이 이제 꽤 흘렀어요. 이 유다가 며느리를 떠나보내면서 약속한, 야 이제 막내 셀라는 아직 너무 어려가지고 너의 가문의 자손, 너의 맏아들의 자손을 씨를 주기 어려우니까 좀 자랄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라. 그리고 떠나보냈는데 시간이 한참 흘렀고 아마 시간이 많이 흘려서 막내 아들 셀라가 장성한 어른이 되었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있었던 일인데 유다의 이제 아내가 죽었어요. 유다의 아내가 죽고 아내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유다는 이제 장례식 직후에 자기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라는 사람과 함께 딤나라는 곳을 방문했는데 그곳이 마침 이제 며느리 다말의 친정집이었던 것 같아요. 친정 근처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유다가 경영하는 목장이 있었는데 양털 깎는 시즌이 돼가지고 그 목장을 이제 방문하게 됐죠. 양털 깎으려고. 그런데 <clears throat> 동시에 그때는 언젠가 하면 이 유다가, 주인공 유다가 맏며느리 다말 남편을 잃고 그 다음에 시동생에게 말할 수 없는 수모를 겪은 거 아니겠어요? 시동생이 의도적으로 나는 내가 형의 씨를 주지 않겠다라고 형수에게 들어가서 잠자리만 하고, 자, 그 다음에 사실은 굉장히 악한 짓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게 얼마나 악했는지 그 자리에서 쳐서 죽게 됐는데, 이 시동생에게 말할 수 없는 수모를 겪은 다말이 이제 막내 시동생 셀라가 장성하면 죽은 남편 엘의 자녀를 위해서 셀라와의 잠자리를 허락하겠노라고 했던 유다의 약속만 철석같이 믿고 기다리다가 지쳐가던 어느 날이죠. 그때가. 그러니까 지금 다말의 행동을 초점을 지금 성경은 어디에 맞추고 있는가 하면요, 다말의 행동, 그리고 그 당시에 형사취수라는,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에게 들어가 형의 씨를 이어라고 하는 이 제도, 고엘 제도라고 하는데 이 제도가 어떠하냐, 그리고 다말이 어떻게 했느냐, 뭐 다말의 행동이 어떠냐, 뭐 이런 부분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들끼리 하는 얘기, 우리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지금 성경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건 뭐냐면 이 다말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하는 거죠. 뭐가? 며느리 다말은요, 시아버지가 약속 지킬 거라고 생각했고 기다렸는데 이제는 시아버지가 약속을 지킬 의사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속을 잊어버렸거나 저버린 유다, 그리고 끝까지 약속을 붙드는 다말, 이게 이제 대조되고 있는 거죠. 다말은 시아버지가 딤나를 방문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의도적으로 창녀로 분장하고 시아버지에게 접근해서 시아버지의 아기를 갖죠. 굉장히 얄궂고 낯뜨거운 이야기죠. 유다는요, 아내의 장례식을 치른 직후에 본의 아니게 며느리를 임신시킨 주인공이 돼버렸어요. 매우 불행하고 불법적인 스토리죠. 그런데 이 똑같은 상황이, 자, 유다를 보면 아내의 장례식을 치른 직후예요. 그리고 창녀를 찾았고 본의 아니게 며느리였어요. 그 사람이 몰라봤어요. 며느리를 임신시킨 주인공이 돼버렸는데 매우 불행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 똑같은 스토리, 똑같은 상황이 며느리 다말에게는 어떤 스토리예요? 유다 집안의 씨를 이어갈 것이라는 약속을 어떻게라도 붙든다고 하는 스토리죠.
이 둘 사이에서 성경은 어떤 도덕적 윤리적 판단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다말의 행동은 분명코 당신이 당신의 막내 아들을 아껴서 스스로 낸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거라면 당신 자신의 몸으로라도 그 약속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엄중한 경고에 해당하는 행동이었어요. 그래서 다말이 무슨 뭐 남자를 밝혀가지고 무슨 내리 뭐 이런 게 아니죠. 우리가 그런 식으로 볼 수 없어요. 이 여인이 얼마나 지금 처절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보면 이 과정에서 다말은 매우 신중하고 영리하게 행동했어요. 후에 유다가 그 어떤 변명도 할 수 없도록 확실한 증거를 수집하는 방식으로 도발했어요. 근데 사실은 다말의 행동이 그래서 정당하다, 그렇게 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성경은 지금 초점이 다말의 행동이 용납할 만하다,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식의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다말의 마음속에 가득한 어떤 약속에 대한 집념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과정에는 유다의 신실하지 못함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꾸짖음이 느껴져요. 유다는 신실하지 못했죠. 분명히 약속해놓고 자기 아들 또 죽을까 봐 약속을 지키지 않죠. 그 모든 상황에서 주도적인 건 유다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보이지 않고 유다가 혼자 주도하면서 상황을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어갔는데 또 자신의 잔머리를 굴리는 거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죽을까 봐, 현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어떤 그 유다의 신실하지 못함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꾸짖음이 느껴지기도 해요. 그 단 한 번의 시간을 통해서 다말이 임신해버린 걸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라헬, 야곱의 부인 라헬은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아이를 잘 못 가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단 한 번의 그런 정말 너무나 좀 슬픈 이야기로 이 다말은 아기를 갖게 된 거예요, 며느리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정죄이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이 파격적이고 비극적인 단 한 번의 몸부림으로도 아기가 생겼어요. 이 경우에 다말의 임신은 유다의 불신실함에 대한 책망이면서 동시에 다말의 약속 붙드는 열망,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열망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응답이기도 했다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성경은요, 거기에 여러분 우리 여호수아서 이제 나중에 가보면 창녀 라합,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창녀 라합의 거짓말과 마찬가지로 어떤 도덕적 비난을 하지 않아요. 라합에게 거짓말했다고 성경이 정죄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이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다말의 이 행동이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다말의 이 행동이 매우 권고할 만하고 정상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행위들이 불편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약속을 붙드는 마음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더 초점을. 이번에 세미나에서 나온 것들도 이런 거예요. 사실은 뭐 동성애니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자극적인 주제들에 대한 토론들도 있었는데 사람은 이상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 배우자가 간음을 행한 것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매우 자만하고 교만한 것과 경중을 우리가 따지면 어떻게 되죠? 어떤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 속에서는요, 경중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설교 시간에 그런 말씀 드렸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에 맞추어서 살지 않으면 우리는 늘 뭐라 그래야 돼요? 내가 너보다 나아. <laughs> 이거 갖고 사는 거예요. 거기에 오류에 빠지는 거예요. 적어도 나는 간음은 안 했잖아. 적어도 나는 바람은 안 폈잖아. 그러면서 뭐예요? 계속 속에서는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속으로 다른 사람 다 판단하고 어쩌면 하나님은 그거를 더 나쁘다 하실지도 모르죠. 우리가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들 속에서 성경이 지금 사실은 도덕적인 윤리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어떤 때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본문의 초점은 이 행위들이 불편하지 않다, 그리고 그럴 수도 있다, 그런 뭐 긍정적이다, 이런 게 절대로 아니고요. 지금 라합 이 다말을 통해서 이루어지려고 하는 약속을 붙들려고 하는 이 다말의 열정에 대해서 지금 초점을 더 맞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유다는요, 갑자기 사라진 이 창녀를 찾느라고 곤욕을 치르고 더 수치를 당할까 염려해서 찾기를 포기하죠. 사실 이 사태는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이거 그래, 이거로 덮어두자, 잊어버리자, 나 괜히 이거 드러났다가 좀 창피만 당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매우 공적으로 수치를 당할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예, 다말의 임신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곧 어떻게 판단해요? 음행했다. 음행의 결과로 판단하고 그로 인해서 다말은 시아버지 앞에 끌려가요. 그래서 이제 유다는 재판장이 되고 다말은 피고가 돼요. 재판장과 피고, 시아버지와 며느리. 그래서 유다는요, 가정 안에서 저질러진 신실하지 못한 음행을 판단하고 처벌하려는 재판장으로 딱 서가지고요, 다말은 정조를 지키지 않은 불결한 년, 죄송합니다, 이런 수치스러운 죄를 뒤집어 쓰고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재판장은 피고에게 선고를 내려요. 불태워 죽여라. 이렇게 선고를 내리는 거죠. 그게 세상이죠. 이게 지금 우리에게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실은 다말이 음행의 죄로 피고가 된 것은 바로 그 불태워 죽이라고 말하는 재판장의 결정적인 잘못 때문이죠. 물론 다말이 미혹했어요. 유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에서 지금 재판장의 부당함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재판하는 재판장 유다의 부당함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말이 음행한 것은 맞지만, 그러나 지금 초점은 다말의 음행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유다의 음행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것도 아내의 장례식 직후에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임신시킨 거였죠. 그래서 유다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25절 26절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25절 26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끌려갈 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뒤에 이제 불필요해 보이는 족보가 쭉 나오는데 다말은 쌍둥이를 낳고 쌍둥이 중 하나가 이제 베레스죠. 소위 다윗의 조상이 됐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됐죠. 그리고 이제 그 계열을 통해서 이제 예수가 오신 거죠. 예수님이. 그러고 보면 유다가 다말에게 그는 나보다 옳도다 이렇게 말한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유다의 입에 넣어주신 말씀같이 들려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하신 것처럼 들립니다. 유다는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유다는 제 마음에서는 이렇게 상징이 됐어요. 유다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믿음으로 엎드리기 전 드러나는 인간의 가장 극명한 본질을 가장 잘 표현해줘요. 다말 역시 마찬가지죠. 다말 역시 의인이 아니에요. 죄인이죠. 다말이 여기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구원자를 향해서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약속. 사실 하나님만이 주인공이시죠. 약속을 붙드는 삶이 아니라 자기 의, 자기 권위, 자기 힘으로 주도적인 유다. 거기에 하나님의 질서는 없습니다. 그리하여 주도적일수록 더 복잡해지는 것이죠. 구원은 사람의 주도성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다말은 사회적으로 혐오스러운 어떤 행위를 통해서라도 뜻을 이룰 수 있었던 여인이 아니라 사회적 통념이나 정당해 보이는 재판을 넘어서는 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열망을 통해 구원을 얻은 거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다말이 그런 식으로 깊은 신학적 통찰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으로 행동했다고 우리 말할 수 없어요. 그러나 다말의 행동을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도, 다말도 유다도 여기서 정당화되지 않아요. 누구도, 오직 하나님만이 그 모든 사람들의 자기 욕망과 인간적인 모든 생각들이 섞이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중이죠. 구원은 나의 주도성이 아니라 오직 왕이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순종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건 뭐겠습니까? 약속이죠. 약속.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약속에 대한 신실한 순종이에요. 나의 주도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실한 순종. 제가요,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상황이 복잡하고 힘들어지고 막 너무 지치고, 그리고 그런 힘든 상황에서 또 어떤 일이 또 하나 뻥 터지고 그러면 아, 뭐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그때 나를 일으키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렇죠? 우리 모두를 일으키는 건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심으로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약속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가기만 하면 됩니다. 주님, 그 힘을 주십시오. 그래서 더 거기서부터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는 거죠. 날마다. 구원의 중심은 약속에 대한 순종입니다. 유다보다도 훨씬 더 주도적일 수 있는 예수님께서, 유다가 주도적이라면 예수님은 훨씬 더 만군의 주이시고 온 세상의 통치자이신데요. 예수님이 훨씬 더 주도적이실 수 있죠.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완전한 순종의 길을 가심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그 안에서 새 삶을 살게 된 것이고 살게 될 거예요. 우리는요, 자신의 주도성 대신 약속을 붙드는 겸비한 순종의 영혼으로 열심을 낼수록 복잡해지는 삶이 아니라 약속을 붙드는 순종으로 하나님과 아름답게 동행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어때요? 지금 다말을 정죄하는 유다처럼 여전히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어요. 그러나 유다가 다말로부터 정죄받아야 하는 것처럼 정작 정죄하는 바로 그 세상 때문에, 그 세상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판단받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세상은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상에 그것을 알려야 되는 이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조급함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완전히 역전된 거예요. 세상이 예수님께 어떻게 손가락질 합니까? 그 세상을 위해서, 그 세상 때문에 예수님께서 손가락질 당하셨는데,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죠. 이 땅에 너무 많죠. 어쨌거나 바라기는 저는 자신에게 다시 한번 적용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주도적일 때가 있어요. 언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다면. 그러나 굉장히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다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말이 너무 급하고 말이 너무 빠르고 하니까 기다리라. 다른 분에게는 어떻게, 너무 가만히 혼자 웅크리고 있는 사람에게는 좀 일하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이끌어 가심, 내게 뭐라 하시는가, 그걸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약속이 무언가, 이미 주신 약속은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의 무엇과 연관되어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거든요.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갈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그 약속을 붙드는 신실한 순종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그리고 이 교회를, 우리 각자를 통하여 세상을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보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